숙소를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나? 아, 찾았다. 금강 감사장. 구불구불한 글씨로 쓰인 종이가 깨진 액자에 담겨있어. 손으로 쓴 글씨인 것 같은데 액자의 표면이 심하게 파손돼서 내용은 알아보기 어려워. 다 찾았네? 뭐지? 치운다. 입구 부분에 쌓인 눈을 치워 어떻게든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테이블 위에는 종이접기로 만들어진 로켓들이 잔뜩 있다. 대체 누가 만든 걸까? 오히려 이런 스토리 때문에 로켓 만드는 건 되게 뒷전되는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로켓 만드는 것보다 이런 스토리 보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감동적이고 진짜 마을 사람들이랑 엄청 친했다가 이런 일 겪게 되면 되게 그렇긴 하겠다. 이건 뭐야? 오래된 회중시계. 회중시계 뒷면에 칼로 새겨진 글자가 남아있다. 모두에게 은하의 축복을. 아인 자처, 아, 영혼사. 잠깐만요. 이거였지. 가자. 캠핑을 하게 되면은 내가 여기서 자고 로켓 공장으로 가진 않는 건가? 왜 무전이 갑자기 반짝거리지? 저거 힌트 같은데 지금 힌트를 볼 필요는 없고. 이거 어디로 내려가야 되는 거야? 또 성난에 있다. 열차. 내부 수색을 좀, 녀석을 잡으라고? 아, 날 잡으라는 건가? 어디로? 남쪽? 남쪽으로 가면 되겠지. 햄미스 시티에서 멀수록 좋으니까. 난 어딨니? 아, 여기 있구나. 길을 막아? 아, 이거 아까 계속 똑같은 말이구나. 영혼은 계속 떠든다. 뭐지? 얘 계속 남아있는데요? <laughs> 이렇게 말해볼까? 다른 말로? 나 때문이야. 내 발병이 들켜서 전철이 군대에 제압당하고 그에 반발한 사람들이 폭동을 일으켰어. <gasps> 사라졌다. 아, 이 사람이 그러면 원인이야?
그럼 저 사람이 병을 끌고 온 건가? 동선, 신체 굴장으로 이쪽으로 가야 되죠? 이걸 따라 쭉, 여기서 터지면은 마을까지 소리가 들릴 텐데? 옛날 일이었나? 일로 갈 수 있구나. 아, 또 길이 이렇게 되어 있네. 헉, 이쪽으로 갈 때는 지도로 표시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 얘도 뭐가 있네요? 아, 폭탄. 되게 불쌍하다. 일로 쭉 가면, 와! 길이 없는 거야? 못 가나? 아예? 어휴, 진짜, 쟤 맞으면 안 돼. 저런 화난 애들도 이유를 들어보면은 뭔가 있긴 한데, 여태까지 들어본 것 중에 너무 중요한 얘기는 없어가지고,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캠핑! 써보자. 일회용 아니겠지? 아, 이쁘다. 아, 진짜 그림 이쁘다. 아, 일회용이구나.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어디야? 신체 굴장으로 향하는 선로가 보이는데요. 연료 저장고에서 남은 연료. 난 지금 저기 안 보이는데? 여기 신체 굴장으로 지금 못 가거든요? 길이 막혀서. 쭉 내려가도 이게 단데? 여기도 위에도 막혔는데? 저 밑으로 이어져 있는 길은 어디지? 일로 오는 게 아닌가? 1구역을 따라 동쪽으로 가면 신체 굴장으로 향하는 선로. 아, 설마 그러면 밑으로 가야 할 길을 내가 지금 일로 온 건가? 이 밑으로 갔어야 됐나?
아, 그런가 보다. 그런 거 같은데? 이거 가는 거 한참 걸릴 텐데? 뭐지? 재료 주는 건가? 아, 재료구나. 아, 내 시간. <laughs> 아, 아까운 내 시간. 아니, 이게 가끔가다 이렇게, 아, 저렇게 동그랗게 좀 굵은 영혼이 아이템, 오, 오, 완전 좋아. <laughs> 아이템을, 뭐라 해야지? 이런 아이템이 아니라 요런 아이템을 주던데? 요런 거에 쓸만한 요런 아이템을 줘서 여기도 못 가는데? 아, oh my god. <laughs> 아, 가자. 어차피 뭐 만들 것도 있으니까. 아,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오늘따라 길을 너무 많이 헤맨다. 진짜로. 이렇게 주변이 빨개? 페이가 만들 건 없고 이거를 만들면 좋을 것 같다. 이거는 영혼석이 부족하네요. 얘는? 얘도? 아, 내가 소포에 했던 걸 썼기 때문에 지금 영혼석이 모자르구나. 와, 너무 많이 <laughs> 만들 게 없네? 페이야, 너는? 너도 만들 거 없지. 내가 이걸 못 구했으니까. 이거는? 이건 만들 수가, 아하, 없어. <laughs> 아예 없네. 그냥 자고 일어나고. 아, 근데 이렇게 배경음이 게임 그냥 중간 플레이할 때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예 안 나오더라고요. 나왔으면 좋겠다. 약간 심심한 것 같아서. 노래는 되게 좋은데. 일단 다시 이거를 가자. 이거 일부러 깜빡거리는 건가? 힌트가 아니라? 왜 처음부터 갑자기 깜빡거리지? 아, 아니야. 막히지 않았어. <laughs> 아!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하는 것도 좋겠다. 이게 신체 골장으로 가는 길이 조금 헷갈리다 보니까요. 야, 너 뭐야? <laughs> 안 알려줘? 얘가 그러면 신체 골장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겠네. 아, 막히면 얘를 쓰면 되구나. 생각해보니까 얘가 길잡이도 해주는데. <laughs> 멀지 않은 곳에 있어. 그래, 빨리 빨리. 빨리 좀 알려줘. <laughs> 나도 여기가 좀 답답해. 내려가는 길은 맞는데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서 어? 야, 나는 못 간다니까? <laughs> 이거 방법이 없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일로 가는 게 맞네. 지금 너무 쉽게 가. <laughs> 저기요, 나 이거 어떻게 가? 내가 가려면 돌아서 가는 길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뭐 저걸, 어머, 이 빛이 막 <laughs> 부셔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이런 말도 없고요. 하긴 치울 순 없겠지? 컨테이너니까. 아, 그냥 이렇게 돌아오라는 소린가? 아, 이렇게 가라는 거야? 아, 뱀? 아, 밑에 길이 있는 게 아니라 돌아서 가라는 소리구나. 저 컨테이너도 그냥 돌아서 가라는 거고. 어? 소리를 내서 놀래키면 안 될 것 같은데? 나한테 공격할 것 같아. 한동안 뱀과 서로 노려보기를 계속했다. 뱀은 결국 몸을 구부리며 경계한 채 천천히 떠나갔다. 그치, 놀래키면 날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 다행이야. 찾았어. 외딴 집? 아니야, 지금은 잠깐. 아니야, 그런 게 있어. 아, 시간이 너무. <laughs> 아, 근데 다시 하려면 또 일로 와야 되구나. 아주 가까워져. 길 잃지 않게 따라와. 머네? 엄청 멀다. 여기 지도 있었으면 좋겠다. 잘하면 이런 거 찾아보면 지도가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아니네. 약간 굵은 좀 큰 영혼들이 뭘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아, 광부들이 생활하던 지역? 채굴장 숙소. 오, 아, 이런 재료? 이거 되게 크다. 어? 난 애초에 남쪽으로 나아가고자 했었어.
여기서 발이 묶였다고? 남쪽으로 향하는 열차는 모두 운행이 중단됐어. 그렇다고 해서 그 생지옥으로 돌아갈 순 없잖아? 그러니 떠날 곳 없는 신세가 된 거지. 영혼들이 되게 한이 많은 것 같다. 되게 불쌍한 것 같아. 레오미르의 탐험일지. 한때는 여가생활에 불과했던 탐험이 이젠 사명으로 변했다. 탐험가가 쓴 거구나. 지도를 만들 수 있대요. 진짜? 아, 지도를 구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시간을 이렇게 막 할 수 없지. <laughs> 지금 이렇게 남아있는데. 시간 남을 때 얼른 길... 얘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지? 여기가 끝인가? 아, 저 밑에 있구나. 역무원실? 실내 게시판에 안내장이 붙어있다. 정부의 방역 조치에 따라 오늘부로 남쪽으로 향하는 열차는 모두 아, 운행을 안 한다는 건가? 이게 단가? 잠깐만, 나 또 어떻게 나가? 아. <laughs> 야, 진짜 거리 너무 멀다. 멀지 않은 곳에 있어. 아이템이 되게 많아요. 와, 여기 애들 난리 났다. <gasps> 여기 영혼 왜 이래? 너무 많은데? 뭔 일이지? 아, 폭발 때문에 여기 죽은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보다. 야, 너무 심하다. <gasps> 아빠는 도와야 한다면서 갔어. 어떡해, 너무 슬퍼. 아, 약간 중요한 부분에서만 음악이 나오는 것도 되게 이 게임의 포인트다. 아, 너무 슬프다. 공사 헬멧, 타버린 헬멧, 연료 정제소. 아, 다 왔나 봐. 오, 야, 너무 많다. 엄청 슬픈데요? 여기서 자보자. 못 잘 것 같은데? 뭐가 없다 그랬었는데? 잘 수 있네? 와, 여기 너무 슬프다, 이 장소는. 여긴 너무 죽은 사람도 많고.
<gasps> 와, 엄청 많다. 아까 정제소라 그랬죠? 잠깐 이게 아닌데? 나 어디 갔지? 퀘스트가 없어졌는데요? 응. 퀘스트가 아예 사라졌다. 일단 여기에 있다곤 했었는데. 아, 뜨거워. <gasps> 뜨거워래. 와, 진짜 너무. 여기죠? 연료 정제소. 아, 못 봤어, 못 봤어. 빨간 애를. 여기 있다. 이건가 보다. 말크스 신체굴장에서 대폭발이 일어났을 때 말크스 마을까지 그 어마어마한 소리가 울려 퍼졌던 게 똑똑히 기억나. 와, 이 장면이 너무 슬프다. 왜 나야. 끔찍하다. 그냥 뭔가 이런 게 되게 영혼이 너무 많아. 여기 뭐 있다. 노란색? 중요한 거 같은데? 아. 동상? 릭시르 33 그거 저쪽 아닌가? <laughs> 저 영혼이 레오미르 아니야? 공사 헬멧도 찾았죠? 근데 이 작은 동상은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망가진 동상. 아, 이쪽이구나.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은데? 로켓은 언제 발사해? <laughs> 이거는 로켓을 위한 게 아니라 영혼들의 한 풀어주는 <laughs> 약간 그런 스토리도 있는? 이쪽인가 보다. 헉, 저도 빨간 애 있다. 여기 점점 화난 애들이 많네. 기어간다고? 아, 기어가는 게 더 편할라나? 조심히 걸어 내려간다. 기어간다도 좀 다칠 거, 에이! 기어갈 걸 그랬구나.
이건 뭐지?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가 아니라. 어? <laughs> 아, 이걸 찾으려고 했던 건 아니었지만. 오, 많다. 엄청 많다. 이게 아니라 저걸 찾으려고 했던 건데. 와, 여기 얼마나 큰 폭발이 일어났던 거야? 그냥 하나가 터지니까 옆에까지 다 옮겨붙었구나. 끔찍하네. 이건 뭐지? 5시간? 이런 것도 있네? 이게 뭘까? 철근? 아, 연료봉. 아, 시간이 조금 늦었긴 한데요. 찾을 수 있는 거 다 찾아봐야겠다. 어이구, 깜짝아. 아직도 폭발이 일어난단 말이야? 나가야지. 기다리면 안 될 것 같아. 어이구야, 야, 돌아가자. 애가 지금 만신창이가 됐어. 어휴, 저기 무섭네. 영혼석이 부족하고, 영혼석이 부족하고, 부족하고. 아이고야, 다 부족하다. 영혼석이 문제다. <laughs>